아빠 깨워. 아니. 아빠 일어나지 마? 아빠 자? 문 열어주세요. 가자, 가자. 왜 안 돼? 아빠 깨워야 돼. <laughs> 가자. 아빠 깨워, 아빠 깨워, 아빠, 아빠. 일어나라. 우리 김치이가 왔다.
아 피곤해. 나 몸이 안 좋아 요즘에. 날 찍어야지. 몸이 너무 안 좋네. 몸보신 좀 하러 가야겠다. 왜 한숨이야? 쟤도 몸이 안 좋아? 네 해야지.
네.
그럼 우리 몸보신 하러 갈까? 어? 아빠 몸이 안 좋은데 이걸로 치료 좀 해주면 안 돼? 아야. <laughs> 빨리 주사 주세요, 주사. 안경 끼고. 아빠는 안 끼고, 너. 얘가 끼. 아니야. 아빠 안 할 거야. 아빠 아픈 사람인데 그걸 왜 껴? <laughs> 아빠 다 났다. 아, 하나도 안 아프네. 아, 하나도 안 아파. 괜찮아. 괜찮아. 아, 씨. 괜찮다니까. 오. 저희가 지금 열이 나서 어린이집에 못 갑니다. 그래서 밖에도 데려가지 못해요. 집에서 쉬어. 아빠 혼자 몸보신하러 갔다 올게. 알았지? 네 해야지. 네. 네. 네 해주세요. 뽀뽀. 이거 뽀뽀. 뽀뽀.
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아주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짝꿍이랑 같이 좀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연천으로 매장을 오픈하고 또 집도 이사를 했는데요. 근데 뭐 제가 관인에 있는 새청가든은 안 가는 건 아닙니다. 매일매일 가고 저희 어머니도 저희 집에 왔다 갔다 하고 저도 거기서 가고 이렇게 하는데요.
또 이제 작년에 제가 촬영을 한번 했죠. 이 북방산 개구리. 이 북방산 개구리는 이렇게 힘들어요? 촬영하는데?
손이 떨려가지고.
손이 떨려요? 그렇게 무거워요? <laughs> 이 개구리를 예전에는 많이 잡아먹었는데 지금은 절대 불법입니다. 절대 잡아먹지 못하고 옛날에 그 잡아먹던 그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지금은 양식 북방산 개구리를 사 먹어야 됩니다. 근데 이 북방산 개구리라는 명칭이 이제 바뀌었다고 해요. 이따가 그거는 말씀드리겠고요. 여기는 연천 그 촬영을 많은 분들이 하셨는데요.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아, 작년에도 왔는데 이번에도 또 찾았어요. 제가 개구리를 정말 싫어하죠. 작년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먹어봤어요?
아니.
안 먹어봤어요? 제가 <laughs> 촬영을 끝나고 개구리를 그 우리 식당에 그때 이만기 선생님 오셨잖아.
어,
그때 드리니까 갑자기 와! <laughs> 개구리 보고 그러시더라고.
어.
개구리 안 드시나 봐. 개구리는 이 혈기왕성. 그래서 말할 필요 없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북방산 개구리 만나러 가시죠. 뭐라고?
아니, 근데 방산이야.
북방산.
어.
<laughs> 안 눌렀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 선생님 자리가 좀 바뀌었어요.
예, 아, 원래 저쪽에 있던 건데 이쪽으로 옮기고 식당 있던 자리를 이제 집 지으려고.
아, 그러니까요. 아, 좀 많이 팔리셨나요, 사장님?
예. 이제 지금부터 팔리기 시작해요.
아, 그래요?
예.
아, 여러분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작년에 찾아뵀는데 이번에는 뭐 양식이 좀 잘 되셨나요?
반갑습니다. 작년도에 비해서 좀 물량이 적어요.
네. 아, 왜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한 200kg 가까이 팔았는데 아마 2월 말까지는 팔 것 같아요.
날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예, 잘 부탁합니다.
<laughs> 식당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유튜브 찍으니까 조금 더.
아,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요리로 먹을 수 있는 게 뭐예요?
개구리 만세탕.
만세탕. 아,
다른 거는 저기 써 있는 메뉴.
개구리 구이, 튀김. 만세탕은 안 보이네요.
만세탕은 안 넣었어요.
아, 이제 넣으시는 거죠?
예.
아, 그쵸 그쵸. 민물매운탕도 있네.
네.
<laughs> 저 어부예요.
알아요.
<laughs>
매운탕은 개구리 시즌 끝나고.
그쵸 그쵸. 매운탕도 많이 보시죠?
예.
그렇죠.
오, 이거 뭐예요?
아, 엑기스.
이야, 이거 예약한 거예요? 많이 파셨네요.
예.
<laughs> 이거 한 박스.
50만 원.
아, 저번에 우리 매장에 부산 분이 오셨는데 여기서 개구리를 먹고 이것도 사고 저희 매장에서 식사하고 가셨어요.
아, 이번에?
네, 이번에 그 야구한다는 어린 친구.
맞아요.
예. 아, 좋다. 사장님, 저도 연천 주민이에요.
반가워요.
<laughs>
<laughs> 조만간에 한번 궁금해서 가보려고 그랬죠.
아, 그래요? 한번 오세요. 어탕국수 드시러.
네, 한번 가서 뵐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저기로 가야 되나요? 하우스?
네, 저쪽
구이는 저기서 드시는 거죠? 근데 구이 먹는 데가 딱 저기 느낌이 좋더라고요. 놀러 온 느낌.
거기서 많이들 드세요.
아, 그죠, 그죠.
또 이런 데 왔으면 그런 데 케이크 먹어야죠. 그러면 이제 하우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얘가 자꾸 나 쳐다봐.
쳐다봐?
어머.
눈 가려. <laughs> 눈 가리면 돼. <laughs> 가자, 들어가자. 여러분, 이 갬성 아시죠? 갬성. 딱 이런 데서 먹는 겁니다. 와, 좋다. 네, 여러분, 바로 이렇게 구워 먹는 겁니다. 와, 제가 작년에 먹었는데, 야, 오, 이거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뜨거우니까
메롱했다. 내가 진짜 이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다니까. 개구리 못 만지는 거 알지?
음.
와, 야, 여러분, 이게 바로 토종 먹거리.
이렇게 큽니다.
와, 손바닥보다 크네. 사장님 손이 되게 크신데, 사장님도 어렸을 때 개구리 잡아 드셨죠?
그렇죠.
합법이 할 때는.
그렇죠.
제 어렸을 때 동네 분들이 막 개구리 잡아서 드시는데 개구리 다리 먹은 건 기억나. 아, 또 있지.
얘는 뼈가 없어?
근데 이게 또 먹는 방법이 있는데 나는 몰라. 제 시청자분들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많으셔서 이걸 또 아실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부지런히 뒤집어야 돼 이거.
부지런히 뒤집어야 돼요? 타요.
하나 붙어불어.
잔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먹는 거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어머 하다가 더 잘 먹어요. 여자분들이. <laughs> 선입견이에요, 선입견.
먹어보면 또 다르죠.
그럼요.
일로와. 또 뜰하게 생겼네. 안 물죠?
예.
<laughs> 사장님 양식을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지금 한 11년 됐어요.
근데 이게 익은지 안 익은지 어떻게 알아요?
오,
이렇게 익을 때 보면은요, 꼬들꼬들해져요.
네.
물기가 없이 바짝바짝 노랗게.
음,
응.
잘 드시는 분들은 잘하셔, 그지?
맞아요.
음,
이거 이렇게 놔서 이렇게 해드리면 다리는 이제 나중에 하나씩 익으면은 불 연기로 익는 거고,
네. 아,
이거 큰 것은 한 서너 마리만 먹어도 배불러.
음.
이제 잘 드신 분들은 또 양이 안 차니까 또 먹고 또 드시고.
저 작년에 엄청 먹었어요.
이거요?
<laughs> 이게 효능이 뭐예요?
이게 개구리 좀 특효로 보면은
네.
특히 사타구니 냉수.
그 나는
땀 안 차는 거?
그거는 오늘 먹으면 내일 아침부터 없어지고, 솔직히 감기가 안 걸리더라고.
맞아요.
내가 이제 이거 먹다 보니까 폐활량도 좋아지고,
폐도 좋고.
먹어야겠다.
또 어떤 사람들 보면 간에도 효과를 본다고 하고.
이게 운동선수들도 즙을 잘 먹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폐 그냥
엑기스를 먹지.
아,
집은 안 써요?
집이요? 안 써요.
즙이지.
약재는 십전 대보탕을 넣어야만이 이 개구리 특유한 비린 맛을 잡아주지.
네.
그거하고 또 다른 것 좀 넣어서 이 맛을 잡아주죠.
그죠, 그죠. 즙을 먹었는데 난 비리지가 않더라고. 좀 양식이니까 더 안전하죠.
그럼요.
바다 생선 같은 거나 동물이나 보면은 있잖아요.
네.
죽으면 밖에서 던져놓으면 구더기가 껴. 개구리는 구더기 자체가 안 껴. 그냥 말라버리지. 속에서 죽어도 퉁퉁 불어 그냥 분해돼버리지.
맞아, 맞아.
응.
구더기가 끼거나 그런 게 없어.
어.
벌레가 안 끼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방이 없고 고단백이라.
응.
스태미나. 여자한테도 좋잖아요.
이건 여자한테도 좋아요.
네.
여자분들도 이거 드시고 기침하다가 더 먹어야 된다고 몇 번 오신 분도 있어요. 여자분들이 처음에는 징그럽다고 안 먹어. 근데 굽다 보면은 맛있거든요.
음.
이게 처음에는 튀김을 해줬는데 튀김보다 구이를 먹더니 아, 구이가 더 맛있다고 구이로 가요.
어.
촬영 때문에 구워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네.
지금 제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이거 줄게. 개구리 줄게. 개구리. 개구리 여기 안에 있어. 개구리. 빨리 여기. 후. 중. 여기 있다. 알았어. 개구리. 개구리. 빨리 개구리. <laughs> 미안해. 개구리. 개구리 두 마리. 먹지 마. 예, 똑똑해서 안 먹어요, 여러분.
금방 일어났나? 응?
사장님이 소주 잘 드시더라고요. 저 작년에 저는 못 먹고 채니 형님만 드셨어요.
맞아요.
오늘은 먹으려고 같이 왔습니다.
잘했습니다.
운전 부탁해.
난
사장님이 개구리를 많이 드셔서 술도 잘 드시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이건 내가 마실 거요.
원샷인가요?
뭐 1대1이야.
안 잘 안 하지.
아, 원샷 아니에요? 원샷 너무 웃긴데.
예?
<laughs> 요거 찍어 먹나요?
예, 소스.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소금하고 라면 스프.
아, 여기.
사장님 짠 하실까요?
예, 짠합시다.
감사합니다.
덜 익었어. 손디요.
아, 먹을 때 뭘 딱 빼야 된다 그랬는데 사장님이, 그죠?
아, 쓸개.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맞아, 맞아.
근데 쓸개 나는 그냥 먹어.
약이에요, 약.
그렇죠. 모든 쓰기는.
약간 씁쓸하지. 그렇게 막 동물 쓸개처럼 쓰진 않아. 생선 쓸개 먹는 정도?
아, 생선 뭐 괜찮죠.
예. 개구리는 겨울에 먹는 것은 알 있어서 알 먹으려고 이제 먹는 거지.
네.
원래 약은 그 알 밑에 하얗게 있는 기름이 약이에요.
근데 이 개구리를 꼭 겨울에만 먹어야 되나요?
아니, 여름에도 냉동도 있고, 냉동은 이제 주문이 들어오니까 냉동 해놔요.
아니, 그냥 생.
이제 알이 없어.
노래밖에 못 먹어. 네.
이제 늦가을 되면서 가을 다가오면서 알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지.
지금이 시즌이긴 하네요.
예.
바닥바닥 먹을 수 있대. 그 이제 이거가 구이가 더 맛있어요. 쫀득거리고.
여러분 잔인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먹거리입니다.
맞아요, 먹거리.
예로부터 많이 즐겨 드시던. 근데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먹을 거 많은데 왜 이런 거 먹냐. 근데 그런 분들은 못 먹어봐서.
그렇지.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고, 이게
예.
먹거리도 되지만 몸에 좋은 거라 기력이 많이 딸리신 분들은 정말 이거 먹으면 힘나요.
다음에 손님 데리고 오겠습니다. 연천 주민이니까.
<laughs> 네.
일단 너 술 끝났어?
가게 끝나고 오는 거예요. 부랴부랴 오늘 저녁 장사 포기하고 왔습니다. <laughs> 사장님도 한번 오세요. 예.
아니, 한번 갈 거야, 채니 아빠랑.
예, 맛있게 해드릴게요. 장갑 끼고 먹어야 되나요?
보니까
아, 바삭바삭하네 소리가.
자, 한잔하고.
오, 다리 통통한 거 봐.
다리 하나만 먹어봐.
담백해요.
아, 이따가 마음의 준비 좀.
아니, 먹어봐. 개구리 아니야. 나도 개구리 못 만지라 그래서 장갑 끼잖아.
난 만지면 잘하니까.
신기해. 그럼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돼요?
아,
사장님 뭐 보여주세요.
등뼈를 몸통을 잡고 등뼈를 이렇게 딱 하면 등뼈가 빠집니다. 먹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안 먹어요.
아, 등뼈를 먹어요?
예, 머리 이까지 먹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안 먹습니다. 나는 개구리가 많으니까 이렇게 딱 해서
<laughs> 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
손 딱 찍어서.
아, 감사합니다.
쫀득쫀득해요, 알은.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 이거 계속 생각났어요, 솔직히.
먹고 있으면 계속 생각나는 맛?
아, 이거 진짜 맛있어. 것 같아.
알짤도 아니고 저 쭈꾸미 알도 아니고 참 교묘하니 맛있어요.
캐비어는 안 먹어봤지만 이건 먹어봤어. 캐비어 같은 이 맛일 것 같아. 음? 다리만 먹어봐, 다리. 다리는 진짜 치킨 같아.
그래, 이거 하나.
딸이랑 똑같아요. 백맛이요.
보다 맛있는데? 나 황소개구리 먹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알이 맛있어요, 알이.
맞아요.
알이 캐비어라니까. 토종 캐비어.
그래서 잡숴봐.
미안해? 이따 고마워 그럴걸?
나는 청년어부 장가 안 간 줄 알고 중진하려고 했어.
<laughs> 아이고.
그래요?
남의 집.
아 진짜. 근데
아, 감사합니다.
저 뉴스 보니까 가게가 저쪽은 엄마가 가고 이쪽은 이제 와이프 갈 거라고.
예. 예.
그래서 장가 갔나?
<laughs>
불쌍한 여자 가봤나 됐네.
아니, 먹어봐요, 괜찮아.
미안해서 도도 눈을 보면 못 먹잖아.
그거 눈 아니야, 다리야.
나 아까 얘네 눈 마주쳤어.
아, 괜찮아. 한 번 먹고 보면요, 걔 또 먹어요.
이게 몸에 좋은 거니까.
약이라고 생각해. 근데 이건 쓴 거 아니야.
개구리를 먹으면요 진짜 올겨울 감기 안 걸려.
젊으니까.
자, 여러분, 예, 이게 알이고요, 이게 개구리 기름입니다.
아,
그러니까.
알은 그냥 맛으로 먹는 거고,
맛있어요. 쫀득쫀득하니.
약은 이 하얀 거 이게 기름이에요. 개구리 기름. 이게 약이에요. 냉습을 없애주고 폐의 활량을 좋게 해준 게 원인은 이겁니다. 기름.
물렁물렁한 게 씹히더라고요.
예, 예. 엑기스를 빼면은 순놈은 없어요. 이 암놈을 여는데 기름 때문에 운동선수들이 먹는 거예요.
근데 순놈은 안 구워 먹어요?
맛대가리가 없어요.
<laughs>
진짜 맛없어요.
아, 알이 없으니까.
알이 없는 것보다는 다리 자체도 맛이 틀려.
근데 순놈으로 그러면 약 지어도 되잖아요.
아, 업자들은 순놈으로 엑기스를 다 빼더라고요. 저는 그러진 않습니다. 암놈 100% 암놈입니다.
아,
간혹 작업하다 보면은 20kg 가지고 5박스를 만드는데요. 간혹 몇만 원 들어가겠죠. 내가 이제 선별해서 하지만은, 그죠.
그죠, 그죠. 그건 사람이 하는 거.
거의 99% 암놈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약이에요.
냄새 하나도 안 나요, 먹어봤는데. 사장님이 키우셔도 맛있죠?
예, 맛있지.
<laughs> 저
어쩔 때는 이뻐요. 손도 이쁘고.
이게 개구리 간이에요.
간?
돼지간 맞나요?
똑같아요.
돼지간 좋아해요.
혹 하나 똑같아요.
도간.
이렇게 봐봐요.
아, 뜨거워요.
뜨거워.
죄송합니다. 제가 은근히 애기라서.
아니야,
<laughs> 잘 먹네. 나 한 입에 먹고 싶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오물오물해서 드시면 돼.
야, 아이.
머리랑 등 뼈 빼라.
뺐어. 이거 봐.
잘 드신 분들은 그냥 다 먹는데 뼈까지.
이거 보고 주문하신 분들은 몇 마리라도 더 넣으신다고 그랬죠?
예. 내가 특별히 서비스 뭐 1kg 시켰는데 10kg까지는 못 주고, 네, 몇 마리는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죠, 그죠?
개구리가 참 키우기 힘들어요.
이게.
그 치용기 뜨남이 그걸 개구리 먹여주는데, 다 팔고 2월달, 2월 말까지 팔고 정산해보면 알겠지만 얼마나 남을란가 모르겠어.
네. 짠. 이걸 위해 술을 먹는다.
아니, 이거 드시면은 계속 술이 땡긴대요.
주말에 손님이 많아요. 그런데 떼돈 버는 줄 알아.
많다. 주중에는 없잖아.
그래요.
주중에는 또 택배 같은 게 있고.
그러니까 이제 잡는 게 불법이 되니까 먹는 데는 없어요, 솔직히.
네.
그 손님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오시는 거지.
그렇죠.
제가 꾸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만 뒤집으면은
네.
한번 잡숴보세요.
괜찮아.
아, 진짜로.
드셔보세요.
아, 맛있다.
그럼 뼈가 1도 없어요.
다 드셔요.
예.
네, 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보다 더 잘 마셔, 뭐.
아, 아닙니다. 저 원샷 너브레끼라서.
아, 저, 뭐야, 어탕이랑 꼭 한잔 하더만.
<laughs> 네. 아, 제가 민물고기를 많이 먹어서 술을 잘 먹나 봐요.
내가 민물고기를 안 먹었을래. 매운탕도.
네. 저는 근데 솔직히 매운탕은 잘 못 먹고 어탕 좋아해요. 전 가시 잘 못 발라요. 그래서 이것도 잘 못 발라요.
매운탕이든, 어탕도 내가 동생 집에서 안 먹어봤지만은, 딴 데 가서 한 번 먹었는데, 바닷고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헐 맛있어요, 민물이.
<laughs> 그죠? 그 국물이 다르잖아요.
예.
사장님 드실까요? 사장님?
예?
완샷이요? 반샷?
반샷.
네, 오케이, 오케이. 반샷 노브레끼. 맛있다. 반찬 너무 맛있는데 이게 뭐예요? 먹어봐.
뭐시고, 오가피 아니요? 모르겠어, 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마늘종인가 보다. 섞었나?
다 익었어요. 동생 많이 먹어. 아, 먹어.
사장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 먹으니까.
<laughs>
작년까지만 해도 방송국에서 KBS나 SBS는 내가 몇 번 봤는데 거절했고, 예.
예. 거절했어요?
6시 내 고향인가?
개구리 스트레스 받을까봐?
응.
잘했어요.
소감 어때? 개구리 양식장 온 소감.
굽는 게 재밌어.
알바. <laughs> 알바 어때요? 여기 구워주는.
우리가 저 알바 시급 8,000원밖에 못 줘요. 나라에서 생각한 것보다 못 주니까
그냥 개구리를 주세요. <laughs>
그냥 개구리를 그냥 슬쩍슬쩍 주머니에 담으면 돼.
오늘 치킨 닭다리 같냐 어떻게 느낌이? 아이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예. 애들은 처음에는 이거 먹다가 다리 먹다가 아빠 먹는 데 보고 아빠 나도 그거 한번 먹어보면 안 돼?
이 닭다리. 알 먹어요?
그러면 먹어가면 줘.
안 되는데.
주머니 애들 집중 공략이 이제 맛있으니까.
<laughs> 알만 먹어.
네, 바싹 굽는 게 좋아요.
맛있어. 채 좀 먹었으면 잘 먹을 것 같아 이거. 그지? 채 먹일걸. 채가 감기가 너무 잘 걸려.
여러분, 개구리 농장 양식을 하면 돈 떼도 모를 것 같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그냥 밥만 먹고 살아요.
<laughs>
귀뚜라미에서 너무 돈이 많이 들어요. 배추값, 병아리 사료값. 지금도 온풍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28도로.
아, 맞아 맞아.
귀뚜라미 막상 따뜻해야 부화가 되니까 내년 2월 말이나 3월 초부터 이제 번식을 또 증식을 늘리는데 전기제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죠. 연탄난로 피면 안 돼요?
다 죽여보게?
아, 죽어요? 너무 뜨거워서? 아, 온도가 딱 일정해 돼서?
아니, 28도에서 30도.
아.
이거 뭐 찾아가네?
<laughs>
얘는 다리가 찢어져 버렸어.
이거 보여줘 한번.
찾아봐야죠. <laughs> 운동하는 개구리예요.
유연하네.
둘이 이렇게 반쪽씩 뜯어. 드세요?
불쌍하다며 아까.
싸지, 당연히.
잡아.
근데 왜 다리를 찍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커팅식? 어디가 더 많이 봐봐. 이거 저거 같은데? 반반 그 뭐야 초코.
쌍쌍바?
쌍쌍바. 여기 오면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네. 이 분위기. 딱 이 분위기랑 크게 또 하나 박아 놓으셨고. <laughs> 얘가 나한테 오는 이유가 뭔지 알아?
왜?
아까 이거 줬거든. 여기 있다. 귀염둥이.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또 옮길 거야.
짜잔.
여기 주차장이다.
짜잔. 근데 여기 위에 고구마 이거 구멍 있는데?
한번 뚜껑 열어보셨는데,
어?
여기 설마.
제 거야?
예.
야, 야 뭐야, 왜 이렇게 커?
대박.
야 뭐야?
이거 완전 발전한데?
야 대박. 야, 잠깐만. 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꿀? 꿀? 그러니까.
여기도 있다.
호박 고구마. 미안, 취했어.
야, 이거 진짜 커, 진짜 커.
와, 형님
한번
우와, 이게 꿀, 이게 꿀이야.
이거 와
아, 그건 던지는 것 같아요.
이거 덜 익었어?
덜 익었어? 아니야 형님, 이거 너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우와.
이거 잠깐만.
우리 고구마가 이 정도 돼요. 근데 고구마 이번에 이 앞주 쳐갖고.
이야, <laughs> 진짜 맛있겠다.
우와.
<laughs> 형님이 지금 이거는 서비스라고. 여러분 여기 오시면 무조건 여기 구멍을 열어보셔야 됩니다. <laughs> 여기를 열어봐야 돼. 고구마 나왔으니까 또 소주 한 병 먹어야지. 우리 지금 술을 많이 먹은 건가?
어.
많이 먹은 거야?
아니, 보통 먹는데, 보통.
고구마 위에다가 개구리 싸가지고 김치 올려 먹는 것처럼 먹어봐.
<laughs>
여기다가 이거 하나만 올려줘 이거.
입에 넣어줘?
어우.
맛있겠다.
와, 이게 캐비어 같은 그런 알이랑 고구마랑 짝 붙어.
케냐보다
근데 캐비어 먹어봤어?
안 <laughs>
<laughs> 뭐 자꾸 캐비어 캐비어해.
근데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캐비어 비싸서 안 먹어봤어. 와, 짝짝 붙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개구리 먹으면서 술 먹으니까 안 취해.
아,
어때요?
끝내줍니다.
새로운 아이템 발견하셨어요?
응.
<laughs>
이 군고구마하고 개구리 먹으면 색다른 맛.
겨울에는 또 군고구마지.
어린이 성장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거짓말 아니고 다른 애들하고 키 차이가 1년만 먹여도요 5cm, 6cm 차이 나요.
음.
채 데리고 와야겠다. 지금 뭐 이게 광고가 아니고요. 저는 그냥 여기서 직접 구매를 해서 여기서 구워 먹는 건데, 많은 분들이 뭐 광고다 그런 분들이 많은데, 저는 지금 위에 이쪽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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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료 광고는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유료 광고가 아니에요. 저는 지역 살리기, 전 연천 사람이니까 개구리 농장 많이 사랑해주세요.
큰 거 먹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입이 있네.
자, 동생, 자, 이제 이 정도 먹고 이제 마치고.
<laughs> 저, 됐습니다. 네, 그죠.
아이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개구리 시켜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짠.
어이.
너무 맛있다.
확실히 큰 게 알이 많으니까 맛있어.
개구리 농장을 이렇게 견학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근데 장미가 너무 귀여웠어요.
장미, 장미, 일로와.
우리 장미가 참 착한데 나 얼굴 안 보이면 엄청 싸나워요.
아우, 이뻐.
음.
사장님, 이 북방산 개구리가 또 명칭이 바뀌었잖아요.
아니요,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아직?
원래 북방산 개구리 있었는데 계곡산 개구리, 그 다음에 산개구리, 아무르산 개구리도 토종이에요.
네.
거의 비슷해요. 계곡산 개구리도 거의 비슷하고 북방산 개구리도 거의 비슷한데 크기가 달라요. 북방산 개구리가 이제 최고 크고 두꺼비 정도까지 크고, 네, 계곡산 개구리는 작아요.
그렇게 커요?
아무르산 개구리는 그 중간치.
제가 지금 계속 먹으면서 입에 짝짝 붙어요. 지금까지도 입 안에 있어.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너무 재밌는 맛있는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북방산 개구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